자, 이번에는 지문 복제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나가서 스페로를 타고 체크포인트까지 이동해 주세요. 자, 목적지에 헬기를 착륙시키고, 착륙시킬 때 저기 아래 씨씨티비 영역이 닿을 수 있으니까 씨씨티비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적당히 거리를 벌려서 착륙해 주세요. 그리고 씨씨티비를 차단할 수 있는 스위치를 찾아주세요. 보통 왼쪽이나 오른쪽에 있습니다. 현재 왼쪽에서 보이지 않으니까 여기 오른쪽에다 보시면 됩니다. 무력화 장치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키를 눌러 보안 카메라를 비활성화 시켜주세요. 자, homing launcher를 드시고요. 들어가신 후에 대충 이 위치를 맞춰서 쏘시면 됩니다. 한 명이 처리가 안 되면 두 번 쏘시면 됩니다. 노트북을 찾으신 후에 이 키를 눌러서 해킹하시면 됩니다.
Anything. A laptop will do. We must hack it and find the archive's current location. You see the complacency of American cyber industry? The security is months out of date. I would be surprised if half of Russia is not already using it as cryptocurrency farm.
자, 창고에서 나가주시고요.
Excellent. We know and the tool we need.
스페로를 탑승해서 해당 위치까지 이동해 주세요. 여기서 오프레서를 소환해서 이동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도착하면은 마찬가지로 씨씨티비를 주의하면서 헬기를 착륙시켜 주세요.
You are close now. There will be C C T V here as well.
참고로 여기에는 씨씨티비에 무력화 장치가 없기 때문에 총으로 쏴서 씨씨티비를 무력화시켜 주세요. 만약 이 씨씨티비를 무력화시키지 않으면 나왔을 때 적들이 쫓아옵니다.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이제 해킹 장치를 찾으면 됩니다. 해킹 장치를 찾으실 때는 이 라인을 따라가세요. 이 라인을 따라가면은 이쪽에 젠이 됐을 경우 위치가 표시됩니다. 자, 여기도 젠이 안 됐을 때 끝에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해킹 장치는 보통 이쪽에 혹은 방금 먹었던 이 위치, 그리고 여기, 그리고 그 다음 이쯤에서 어, 젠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보관소에서 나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특별한 위험 없이 미션이 clear가 됩니다. 만약 코사트카 위치가 멀다고 생각하시면 대형 이동수단, 그리고 코사트카, 그리고 보관 옵션에서 소유한 코사트카를 보관을 하시고요. 다시 M키를 눌러서 대형 이동수단, 코사트카, 그리고 이제 코사트카 요청을 하시면 되는데 아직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요청이 되지 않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이때 엔터를 눌러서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쪽 해변에 코사트카가 소환이 됩니다.
In our line of work, it pays to look ahead, Capitan, to think of how we cover our tracks.
그럼 굳이 멀리 갈 필요 없이 바로 전달할 수 있겠죠.
And the most important way will be to destroy all vehicles, weapons, and equipment once
적정 고도를 맞춰서 이 위치에서 이 키를 연타하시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미션 clear.